이번 시간에는 프레임워크를 만들어 보면서 access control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볼게요. Xcode 프로젝트를 새로 만들고 single view application이 아니라 Cocoa Touch Framework, 프레임워크를 새로 만들어 볼게요. Product name은 util, 적당한 위치에 파일을 저장을 하시고 자동으로 파일들이 생성이 됐고 이 util 밑에다가 새로운 파일을 하나 추가를 해볼게요. New file, Swift 파일을 추가하겠습니다. 파일 이름은 logger. 로그를 남기는 클래스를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로그를 프린트하는 함수를 하나 만들었고요. 앞에 access control 할 때 배웠지만 아무것도 없을 경우에는 internal access level이라고 그랬죠. Internal 같은 경우는 모듈이 다른 경우에 노출이 안 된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클래스를 노출하기 위해서는 open이나 public access level을 지정을 해야 되고요. 그리고 이 함수를 좀 더 편하게 호출하기 위해서 정적 함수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네, 이렇게 되면 어떻게 호출이 되는지 뒤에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access level별로 노출이 어떻게 되는지 비교하기 위해서 함수를 다섯 개를 만들어 볼게요. 네, 그리고 클래스도 여러 개의 클래스를 만들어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한 세 개만 만들게요. 이렇게 internal logger, public logger, open logger 클래스를 만들었고 각각의 access level별로 함수를 다섯 개를 만들었어요. 네. 로그 기능을 좀 더 추가를 한번 해볼게요. 열거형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로그 레벨을 log level 열거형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모티콘을 하나 넣어 볼까요? Success. 그리고 여기서 레벨, 레벨은 log level. 열거형 같은 경우는 internal이기 때문에 외부에 노출이 안 되죠. 여기는 오픈으로 노출을 했는데 노출을 public이나 open으로 노출을 해야 되는데 open은 open을 안 쓰는 이유는 열거형은 상속이 안 되기 때문에 오픈을 쓰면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네, 이렇게 오픈을 쓰게 되면 에러가 발생을 하고요.
그리고 파일 샵 파일 라인 샵 라인 이렇게 쓰게 되면 이 함수를 호출하는 곳의 파일 이름과 line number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레벨 점 raw value, raw value를 열거형의 raw value를 하게 되면 이 뒤에는 이모티콘이 찍히겠죠. 그리고 file line log 이렇게 출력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build command B 성공했죠. 그러면 이렇게 framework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이 만들어진 framework를 테스트를 하기 위해서 프로젝트를 하나 더 새로 만들어 볼게요. Command Shift N single view application util test라는 앱을 하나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embedded binary 여기다가 이 framework를 이렇게 추가를 합니다. 카피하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framework 추가가 됐고요. Finder에서 보면 util test 밑에 util framework 들어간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viewcon에서 viewcon에서 import util 좀 아까 만들었었던 framework 모듈이 나오죠. 이렇게 되면 util framework를 쓸 수 있는 상태가 되고요. 아까 로고 클래스를 보면 open logo, public logo가 노출이 되고 internal logo는 노출되지 않고 있죠. 네, open logo에 open, public 두 개 함수만 노출이 되고 나머지 세 개의 함수는 노출이 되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로그 메시지는 이 함수 이름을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Function 그리고 log level은 success로 해볼까요? 네, 그리고 실행 command R. 네, 여기 밑에 보시면 이렇게 이모티콘과 파일 이름과 라인 수, 함수 이름이 출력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종료하고요. 그리고 테스트 클래스를 가지고 상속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Public log를 이렇게 상속을 받으려 그러면 에러가 발생을 합니다. open open access level이 아닌 경우에는 다른 모듈에서 상속이 안 된다고 그랬었죠. Open log를 상속을 하게 되면 에러가 발생하지 않죠. 네, 이렇게 open access level 같은 경우는 다른 모듈에서도 상속, 재정의가 가능하다고 앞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이 UIView 컨트롤러를 보시면 이 클래스 앞에 오픈이라고 하는 access level이 붙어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이렇게 상속이 가능한 거였어요. 그리고 참고로 지금 시뮬레이터에서 테스트를 했죠. 그래서 프레임워크도 시뮬레이터용으로 만든 프레임워크예요. 만약에 iOS device에서 테스트를 하신다. 그러면 프레임워크도 iOS device로 놓고 build를 하셔야 돼요. 뭐가 다르냐 하면 iOS device를 놓고 build를 하게 되면 iOS device에 최적화된 binary가 생성이 되는 거고, 시뮬레이터로 놓고 build를 하게 되면 시뮬레이터는 맥에서 돌아가죠. 맥에 있는 씨피유에 최적화되어 있는 프레임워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시뮬레이터로 만든 프레임워크를 가져다가 iOS device를 선택하고 build를 하게 되면 build가 안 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서로 둘이 맞춰줘야 된다라는 거 네, 염두에 두시고요. 네, 이번 시간에는 프레임워크를 만들어 보면서 access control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